장생포에 있는 무허가 건물 한 채가 무너진 상태로 방치돼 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해당 부지를 포함해서 이 일대를 재개발하고 있지만 언제 완료될지 완료 시점은 아직 불투명한 상황인데요. 어, 장생포 일대 관광개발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방치된 흉물을 빨리 정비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경훈 기자입니다.
건물 지붕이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무너진 건물은 일부 물에 잠긴 채 방치돼 있습니다. 식당 통로에는 생활 쓰레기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관광지를 둘러보고 해산물을 즐기기 위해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도 예상치 못한 모습에 당황합니다.
좀 깨끗하게 하라고. 여기 너무 추접다고. 요새는 이런 데가 없다고. 더러우면 안 먹으려 한다 말입니다. 솔직한 말로 내라도 더러운 곳에 가 먹겠습니까?
이 일대에 들어선 가게는 모두 이십여 곳. 지금까지도 일부 가게들은 여전히 영업을 이어오고 있는데 모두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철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문제가 되는 이 부지는 국유지로 소유권은 해양수산부에, 관리권은 울산항만공사에 있습니다. 해수부의 항만기본계획에 따라 이천삼십 년까지 이 일대를 재개발할 계획이지만 실현 가능성은 불투명합니다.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구조로 개발할지 그 품목과 그 품목에 따른 물동량 수요가 나와야 되는데 구체화되지 않아가지고 아직까지 개발이 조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뿐만이 아니라 국가랑 이렇게 다 같이 보상이든 그 어떤 개발 계획이든 이런 게 좀 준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쉬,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한편 남구청은 장생포 일대에 체험시설과 숙박시설 등을 포함한 관광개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사업 완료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 회센터 재정비보다 삼 년 빠릅니다. 이렇게 되면 관광객들은 열악한 환경과 위생 문제를 고스란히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기적으로는 문제가 좀 있는 거는 뭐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라든지 이런 위생 문제라든지 그런 환경 그런 저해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장생포 지역을 전체로 통했을 때는 뭐 안 좋은 거는 맞을 것 같은데, 저희가 또 잘 전달을 해가지고 어떻게 또 방안이 있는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 밖에도 장생포 곳곳엔 흉물들이 장기간 방치돼 있습니다. 대표 관광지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서는 재개발뿐 아니라 관리 사각지대를 해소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